사랑아
사랑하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안녕.
자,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네.
자, 오늘은요 사랑이와 함께 아주 맛있는 걸 먹어볼 텐데 오늘 아주 새롭게 나온 음식이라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네. 네. 네.
사랑이 뭐예요?
오늘은 떡볶이 빵을 먹어볼 거예요.
에이, 떡볶이 빵이 어딨어요. 그냥 떡볶이지, 밀가루 떡.
짜잔!
<laughs> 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빵이 있는데요. 보실래요? 맞죠?
맛있겠다!
와, 아주 매운 떡볶이 빵입니다. 빵!
여러분, 그리고요, 이거 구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네. 요즘이요 너무 잘 팔려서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저희가 어떻게 구했네요. 자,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떡볶이 빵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이것은 빵집에서 팔고 있는 떡볶이 빵입니다. 파리바게트에서 팔고 있습니다. 이건 GS 편의점에서 팔고 있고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네.
자, 야, 떡볶이 빵 궁금하죠, 여러분?
여러분, 이게 정말 맛있을 거.
짜자자잔. 우와, 야, 떡볶이 빵 이렇게 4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우, 와우. 소스까지 딱!
<laughs> 떡볶이 소스가 있어요. 자, 그냥 먹으면 안 되죠.
왜요?
떡볶이 소스와 함께 찍어 먹어야 됩니다.
아, 빨리 먹고 싶어요.
자,
빨리 뜯어주세요.
와, 냄새. 와.
고추장인가요?
그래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자, 이런 소스를 찍어 먹는 떡볶이 빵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자, <laughs> 야, 이런 빵도 나왔네요.
아우. 먹어볼게요.
우와! 떡볶이야, 떡볶이! 소스가 완전히 떡볶이고요. 빵은 너무너무 쫄깃해요. 그쵸?
네.
오, 밀가루 떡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니, 소스까지 똑같이 들어가?
진짜 떡볶이 소스 최고다. <laughs> 사랑아, 떡볶이 빵 맛이 어땠어요?
조금 매웠지만 맛있었어요.
그래요. 좀 맵지만 맛있어요.
네.
정말 떡볶이 먹는 것 같아요, 이거.
또 먹고 싶어요.
<laughs> 소스 찍어서 드세요. 네. 정말 말랑말랑해요. 빵도 진짜 맛있고 거짓말 아니에요. 꼭 먹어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파리바게트에서 팔고 있는 떡볶이 빵인데요. 이렇게 소스와 그리고 이렇게 빵을 주는데 떡볶이 모양의 빵이죠.
네.
와, 크기도 완전히 달라요. 자, 요거는 빵집에서 파는 거고 요건 편의점에서 파는 떡볶이 빵입니다. <laughs> 좀 크기가 다르죠? 자, 이번에 소스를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소스 똑같은 소스일까요, 여러분?
마요. 와, 완전 떡볶이 소스예요. 야, 이번에 한번 먹어봐요.
어떻게 이렇게 다 똑같은 소스죠? 아우.
맛있어요, 아빠? 좀 많이 찍어줬어.
야. <laughs> 야, 진짜 맛있어. 그죠?
이 안에 뭐 있어요?
자, 이 안도 이렇게 빨갛게 돼 있어요. 떡볶이 떡처럼. 야, 이건 진짜 별미다. 와, 그냥 최고다, 최고. 사랑아, 이 빵집의 떡볶이빵 맛은 좀 어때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소스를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정말로요? 빵만 먹어도 너무 쫄깃쫄깃하고, 아, 빵에서도 약간 매콤한 향이 나요. 떡볶이 같이. 이야, 박수를 안 칠 수가 없네. 그쵸, 사랑아?
네.
와, 떡볶이 빵을 만드실 생각들을 하셨을까? <laughs> 정말 대단하네요.
그러게요. 네.
자, 오늘요, 사랑이와 아빠가 새롭게 나온 떡볶이 빵을 먹어봤습니다.
네.
근데요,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어.
사랑의 입맛에는 편의점 떡볶이 빵이 맛있었는지 빵집의 떡볶이 빵이 맛있었는지 사랑이가 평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도 어떻게 해지?
자, 과연 어떤 떡볶이 빵이 더 맛있었나요?
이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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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바로 나왔네요. 사랑이는요, 편의점 떡볶이 빵이 더 맛있었나봐요.
네!
그쵸? 아빠는 빵집 떡볶이 빵이 더 맛있었는데 <laughs> 이건 쫄깃하고 이건 도너츠 느낌이 났나봐요. 와우!
네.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한번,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소스도 떡볶이 소스 완전 맛있어요. 와, 야, 진짜 맛있다.
응.
사랑아, 먹지 말고 가족 여러분한테 얘기해주세요.
네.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이 떡볶이빵 먹어보세요. 완전 맛있어요.
정말 강추하겠습니다. 꼭 한번 먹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나 맛있는 떡볶이빵 잘 먹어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놀이와 먹거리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진짜 맛있어요.